리플 100달러가 간다면 백만장자의 꿈도 가능할 수 있을 텐데요. 도대체 언제쯤 도달을 할까요? 이것을 상상하는 것 자체가 망상일까요? 리플 100달러에 대한 논쟁은 한국만이 아닙니다. 미국, 중국, 일본에서도 논쟁은 계속되고 있죠. 과연 이 논쟁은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본격 영상 시작 전 제가 운영하는 리플 단톡방에서는 리플 최신 뉴스와 리플 DEX 종목 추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리플 100달러 아직은 멀어 보이고 심지어는 조롱을 당하기까지 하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리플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고 초대형 호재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 리플 생태계는 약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리플 sidechain과 레이어 1, 레이어 2 영역을 지원하는 코인들이 많이 나오면서 생태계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생태계가 빠르게 큰 솔라나를 보면 솔라나 관련 코인들이 급성장하고 있고, 솔라나는 특히 밈코인들이 폭증하면서 솔라나 이용자가 급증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솔라나는 작년 10월부터 올해 4월까지 6개월 동안 1100%가 상승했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봉크는 같은 기간 동안 4200%가 상승했으며 솔라나 계열 코인들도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레이어 1인 비트코인도 레이어 2 코인들이 나오면서 생태계가 커지고 상승세를 보였었는데요. 비트코인은 작년 10월 대비 올해 3월까지 200%가 올랐고, 같은 기간 동안 비트코인 레이어 2 코인인 스택스는 850%가 폭등했습니다. 따라서 XRP도 XRP 관련 코인들이 나오면서 XRP도 상승하고 리플 계열 코인들도 폭등하는 시나리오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히든 코인은 XRP 레저를 사용해 탈중앙화 거래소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XRP 관련 코인들이 늘어나면 리플 관련 코인들의 거래량이 이 DEX 거래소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거래소 코인인 이 히든 코인이 폭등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탈중앙화 DEX 거래소는 중앙화 거래소 시장을 잠식해 거래량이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진정한 가치인 탈중앙화를 구현한 거래소이기 때문이죠. 업비트나 바이낸스 같은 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그 비중을 DEX 거래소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중앙화 거래소는 거래소 자체 기준에 맞는 종목만을 상장시킵니다. 검증된 종목을 상장시킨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 기준이 극히 주관적이고 이미 많은 정보가 노출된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상장을 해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DEX는 프라이빗 세일 가격에 초창기 코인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DEX 거래소 상승률 상위 코인들입니다. 하루에 수천 프로 이상 폭등하는 코인들이 수두룩합니다. 따라서 소액으로 큰 수익을 노리는 개인 투자자들의 가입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히든코인이 XRP 레저를 통한 DEX 거래소를 운영 중인데 향후 리플 생태계 코인들이 늘어날수록 이 히든코인의 가치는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히든코인은 현재 XRP 레저 체인, 즉 리플 체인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두 개를 사용해 플랫폼 서비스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XRP 레저 체인을 사용한 코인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리플의 성장성과 이 히든코인의 성장성은 밀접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의 히든코인이 리플 체인을 통해 만든 DEX 거래소입니다. mainnet으로 리플 체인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소의 기축통화는 XRP와 히든코인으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코인을 사기 위해서는 XRP나 히든코인으로 환전해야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리플 DEX의 성장과 이 코인의 급등도 함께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 히든코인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제공하는 서비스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산 토큰 RWA를 진행 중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RWA는 1경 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블랙록이 뛰어들 정도로 큰 시장인데 2030년에는 16조 달러까지 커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을 중심으로 커나가는 리플의 지원을 받으며 이 히든코인이 RWA 시장을 선도한다면 엄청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사업으로는 CBDC 솔루션을 제공해 리플이 50여 개국 중앙은행과 CBDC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앞으로 히든코인의 서비스를 통해 더 많은 국가들과 제휴를 늘려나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 히든코인이 운영하는 DEX 거래소에서는 리플 생태계 코인 거래 지원뿐만 아니라 NFT 마켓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NFT 거래 화면을 보면 리플 체인으로 만들었는데도 상당한 퀄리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NFT 마켓은 이더리움과 바이낸스 체인 위주로 발전하고 있는데 히든코인의 NFT 마켓을 통해 앞으로 리플 체인 NFT 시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NFT 작품을 사고 팔려면 XRP가 있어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플에서는 이더리움 NFT 시장이 맞설 계획이 있기 때문에 현재 리플 생태계에서 NFT 마켓을 선도하고 있는 이 히든코인을 리플이 전폭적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DEX 거래소에서는 100개가 넘는 리플 관련 코인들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잘 찾으면 XRP 성장성에 따라 수천 프로 상승할 흙 속의 진주인 리플 관련 코인들이 계속 나올 텐데 그럴 때마다 이용자가 계속 늘어나 이 DEX 거래소를 운영하는 히든코인의 가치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리플 생태계 코인 중에서 게이트허브 같은 스테이블 코인들을 이 거래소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로 등 다양한 국가화폐와 연동된 스테이블이 계속 출시될 예정입니다. 리플 CEO는 현재 리플 생태계에서 스테이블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여러 차례 강조를 했었죠. 그리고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리플 생태계 코인들의 점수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각 코인별 주소를 제공해 줍니다. 이 주소를 복사해서 이더스캔과 같은 XRP 스캔 사이트에 가서 주소를 붙여넣기 하면 내가 알고 싶은 모든 리플 생태계 코인의 지갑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히든 코인은 점수가 97점으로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든 코인의 홀더 수가 23만 명에 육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히든 코인의 최대 공급량이 4억 개밖에 안 되고 모두 이미 시장에 풀려 있어 신규 코인이 거래소로 대거 출회돼 급락할 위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총 코인수 4억 개를 홀더 수인 23만 명으로 나누면 홀더 한 명당 보유한 평균 코인 수는 1724개입니다. 코인 한 개당 가격이 132원이므로 한 명당 보유한 평균 이 히든 코인 평가 금액은 22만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상당한 소액이고 이 코인의 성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장기 홀더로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DEX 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해 이 히든 코인을 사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할 사람은 없고 매수할 사람이 늘어 코인 가격이 폭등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보통 코인 발행량이 적어도 수백억 개, 수십억 개는 되는데 이 히든 코인은 4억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가총액도 528억으로 저평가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든 코인의 카테고리가 DeFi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곧 staking 서비스를 준비 중이고 리플 생태계 코인들은 대부분 장기 홀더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staking 수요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리플 생태계 홀더들 상당수가 이 DEX 거래소를 이용 중이기 때문에 상단 메뉴에 DeFi를 추가했을 때 DeFi 이용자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staking을 하려면 이 히든 코인을 보유해야 이자를 주는 쪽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죠. 이 거래소는 XRP 런치패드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이낸스 런치패드처럼 초창기 코인 세일을 진행하고 이후 상장을 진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초기에 리플 생태계 중 유망 코인을 상장 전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소액 투자자들이 꾸준히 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생태계 코인들도 초기 투자금을 모으기 위해 이 DEX 거래소 XRP 런치패드를 점점 이용을 많이 하면서 이 히든 코인의 가치는 성장할 수 있겠죠. XRP의 성장성과 함께 폭등이 예상되는 리플 DEX 거래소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리플 DEX 메시지 남겨주시면 리플 DEX 코인 종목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